위험한 초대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아, 네. 다 진행하셨던
네, 슈퍼티비 일요일은 즐거워해서 그때 이제 뭐 유재석 씨, 신정환 씨, 강병규 씨, 저 뭐 해서 그 플라잉 체어라고 해서 의자가 막 날아다니면서 물에 빠지고 여자 연예인 스타 한 분 초대해서 토크하면서 이렇게 벌칙 수행하고 이랬는데, 그 프로그램이 대본 없이 진짜 몇 시간을 그렇게 정말 무대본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아, 그땐 진짜 다들 신들린 사람들 같았어요.
강호동 씨. 그렇죠.
안녕하세요. IMTV 우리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아, 방송인 개그맨 이혁재입니다. 아, 오늘 이렇게 저를 초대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한테도 많은 관심과 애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뭐 공백기가 길었던 건 아니고요. 중간에도 방송을 계속 하고 있는데 지금 이제 가장 최근에 이제 마지막으로 출연했던 엠비엔의 동치미 이후로 제가 이제 하던 사업을 계속 이제 꾸려 나가다 보니까 일단 사업에 좀 집중해 보려고 네, 방송을 지금 한 일 년여 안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동치미. 네. 네. 네.
이게 어렸을 때부터 일단 당구를 좋아했고, 이제 뭐 유튜브라는 콘텐츠 제작 이 플랫폼에 대해서는 관심은 많았는데, 사실 이제 관심이 많은 것과 도전을 하는 거는 또 별개잖아요.
예. 네. 그렇죠.
근데 야, 내가 하고 싶은 거, 재밌는 걸 실제로 내가 그냥 만들고 싶은 방송을 만들어 보면 어떨까 그래서 생각을 하다가 주변에서 또 제안들이 많이 와서 내가 좋아하는 게 당구니까 그럼 당구 관련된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자 해서 도전을 하게 됐습니다.
네.
당구에 대한 관심들이 너무 많아지셔가지고 이렇게 당구에 대한 관심이 많고 동호인 수도 수백만 명인데, 그러면 우리가 이걸 좀 재밌게 당구도 알리고 또 많은 셀럽들하고 또 이렇게 같이 경기도 하고 이러면서 어, 정보만 주는 게 아니라 좀 재미를 가미해서 당구 예능 컨텐츠를 한번 만들어 보면 어떨까라고 해서 하게 됐어요.
네. 음. 전문 채널과 비교해서 또 이혁재 스튜디오만의 또 차별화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어떤?
음, 크게 저희는 차별화 전략을 두 가지를 갖고 있습니다.
네.
첫째는 공을 많이 들였어요. 그러니까 촬영할 때 촬영 장비 카메라 대수도 일곱 대 이상이고 스태프들도 한 십여 분이 오셔서 직접 연출 촬영팀이 오셔서 찍고, 아마 영상을 보시면은 오, 이거는 개인 미디어 유튜브 영상이 아니라 방송 컨텐츠를 지상파나 종편의 방송 컨텐츠를 그대로 유튜브로 옮겨놓은 것 같다라고 할 정도의 공을 좀 많이 들였습니다.
네. 네, 네. 네.
유튜브인데도 퀄리티, 고퀄리티를 좀 지향하는 게 첫 번째 차별하고, 두 번째는 어, 아직은 시작 단계지만 향후 이제 당구 선수들뿐만 아니라 저변에 이제 확대되어 있는 동호인 가운데 당구를 즐기고 실력이 어느 정도 되는 셀럽들을 저희가 많이 초대할 거예요.
별로. 네.
좁게는 연예인 동료분들 가운데 또 당구 좋아하시는 분들도 섭외할 거고, 나아가서는 대한민국 아이티 총수들, 아이티 기업 총수분들이 또 당구 좋아하시거든요.
아.
그런 회장님들 초대해서 그들의 또 당구에 대한 철학도 얘기도 듣고 게임도 하고 이런 기회를 가지려고 계획을 세우고 있는데, 그 두 가지가 아마 차별화 전략이 아닐까.
네. 음. 오랫동안 당구를 좋아하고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당구의 매력을 좀 꼽자면 어떻게?
거짓말을 안 해요. 모든 스포츠를 하시는 분들이 그 스포츠가 인생과도 같다 막 이러잖아요.
네.
당구는 지금 이 당구 테이블 위에 공 세 개로 쓰리 쿠션을 치는데 매일매일 느낌이 다르고 내 몸의 컨디션이 어떠냐에 따라서 그 감각이, 아, 어제는 뭐 그냥 눈을 감고 마, 마치 신들린 사람처럼 공이 잘 맞다가도 오늘은 뭐만 조금 자세든 뭐든 뭐가 조금만 포인트가 달라져도 공이 안 맞고, 사람의 삶의 어떤 그 패턴하고 비슷한 것 같아.
유튜브를 좀 해보시면서 유튜브만 가진 좀 매력이 있다면 어떤 부분일까요? 컨텐츠 제작으로서.
내가 하고 싶고 내가 전달하고 싶은 메시지나 콘텐츠를 대중에게 직접 라이브하게 전달할 수 있다는 거, 그건 매력이 있는 것 같아요. 단 예측이 좀 불가한 것 같아요. 고객이 어떤 걸 원하는지 해가면서 서로 이렇게 맞춰가야 되는 것 같아. 내가 하고 싶은 걸 전달한다 하더라도 이게 일방적인 나의 전달이 그걸 시청하는 분들이 만족해 할지 어떨지에 대한 건 question mark이기 때문에
네. 크리에이터로서 조금 가장 오르고 싶은 뭐 이렇게 목표가 있으실까요?
저는 그냥 맛집 정도였으면 좋겠어요. 방송에서 인기 절정이고 막 시청률이 뭐 막 정말로 아주 치열한 경쟁 시간대 메인 엠씨 이런 게 거대한 외식 프랜차이즈 같은 사업이었다면 이 유튜브는 정말 셰프가 직접 경영하고 일 인 테이블 하는 그런 맛집처럼, 아 그냥 저 콘텐츠 저걸 보려면 이혁재 스튜디오, 어, 이혁재 스타일의 이혁재 콘텐츠를 보려면 이혁재 스튜디오로 우리가 찾아서 들어가야 되는구나라고 정도만 입소문이 나서 식당으로 치면은 아주 이렇게 골목골목 숨어있는 맛집 식당 정도? 어.
고수가 운영하는 뭐 숨은 맛집 뭐 이런 네네.
네, 그렇죠. 네, 딱 그 정도가 제가 원하는 겁니다.
음. 개그맨으로서 첫 무대로 혹시 좀 기억을 하고 네네네.
네, 그럼요. 맨 처음, 아, 제가 제목은 기억 안 나는데 코미디 프로그램에 조연으로 이렇게 나오면서 엠비씨 일요일 일요일 밤에 주말에 국토대장정이라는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섭외를 받아서 신인 개그맨이 된 지 한 일 년 만에 주말 버라이어티 프로그램의 한 코너를 맡아서 한 적이 있었죠. 근데 뭐 코너가 뭐 이렇게 뭘 진행하는 게 아니라 그때는 진짜 리얼하게, 요즘 리얼 버라이어티들이 많지만 그때가 아마 거의 최초의 시도였던 것 같아요. 그냥 육 개월을 그냥 계속 걷는 거였었어요. 전국을.
네네네. 네네.
국토대장정이라고 제가 방송에 이제 본격적으로 이혁재를 알리는데 첫 단추였던 것 같아요.
터닝포인트가 됐던 게 그러면은 국토대장정이라는 프로그램이었을까요? 아니면 그 이후에 좀 어떻게 해서 좀
국토대장정이란 프로그램으로 인지도가 많이 성장했습니다.
네.
오, 저 신인 개그맨 저 친구 뭐야 뭐야 라고 하다가 이제 그 프로그램이 끝나고 어, 방송국을 제가 엠비씨 공채 개그맨인데 불구하고 케이비에스랑 엠비씨로 동시에 이제 좀 확장을 하면서 주말 오락 프로그램을 많이 하게 됐어요.
음. 그게 당시에는 공채가 타 방송사에 출연하고 하는 게 뭐 상관이 네.
쉽지 않았죠. 그래서 프리 선언을 하고, 어, 그러니까 프리 선언이라는 게 보통 그 당시만 하더라도 아주 한 이십 년 이상 방송 생활을 한 분들이 야 이제 난 뭐 엠비씨든 케이비에스든 적을 떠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이렇게 할게라고 선언을 하는 거였는데, 저는 이 년 차 때 프리 선언을 했어요.
아.
뭐냐고 뭐 야, 너가 뭐 지금까지 한 게 뭐 있는데 프리선언을 하냐고.
그렇죠, 네.
근데 아니, 그냥 지금부터 한번 해보려고 프리선언합니다라고 하고 엠비씨를 나와서 이제 에스비에스하고 케이비에스의 오락 프로그램들을 쭉 했었죠.
음. 네.
그때부터 제가 예능의 전성기가 그때부터 이제 시작됐던 것 같아요.
그 당시의 기분은 뭐 저 같은 일반인들은 감히 상상할 수 없었던 기분일 것 같아요. 어떤 기분이었어요, 하루하루가?
그때 당시에는 그런 기분을 느낄 시간적 여유가 없었습니다.
네. 아, 워낙 스케줄이.
네. 많을 때는 일주일에 아홉 개 정도 프로그램을 하고 이러면 하루에 한 프로그램만 한다 하더라도 시청자분들이 오십 분짜리 프로그램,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을 보시니까 한 시간 일하는구나 라고 뭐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 한 시간짜리 프로그램을 어느 경우엔 일박 이일 동안 촬영할 때도 있고, 또 어떤 경우엔 최소 여덟 시간, 뭐 열 시간 이상씩들을 촬영하니까 하루 한 프로그램을 제작해서 일주일에 한 네다섯 프로그램을 하면 그걸로 일주일이 막 후닥후닥 가버리니까 즐기고 누리고 뭐 내가 인기가 있네 없네 이런 걸 생각할 겨를이 없었죠.
아무래도.
외려 이천십 년도 지나서 요즘 들어서 과거 이렇게 회상하고 그러면 야, 그때 정말 인기가 있었던 거구나 라는 걸 새삼 느끼지, 그 당시엔 그런 걸 몰라요.
네.
요즘도 다니면은 제가 방송을 전혀 안 하는데도 길거리에 다니면은 사람들이 제가 이혁재인 거를 아무리 마스크를 쓰거나 이래도 많은 분들이 모르시는 건 아니어서, 그러니까 이게 한번 인기가 쫙 올라갔던 경험이 있게 되면은 그 인지도랄까?
다 알아보죠. 네.
그 사람의 뭐 이름?
네.
뭐 이런 건 그냥 계속 남는 것 같아요, 거기서.
맞아요. 본인이 꼽는 본인의 예능 커리어 뭐 베스트 쓰리 정도만 꼽자면 어떤 정도 작품을 꼽을 수 있을까요?
어, 일단 위험한 초대라는 프로그램이 있었어요.
아, 네. 다 진행하셨던
네, 슈퍼티비 일요일은 즐거워해서 그때 이제 뭐 유재석 씨, 신정환 씨, 강병규 씨, 저 뭐 해서 그 플라잉 체어라고 해서 의자가 막 날아다니면서 물에 빠지고 여자 연예인 스타 한 분 초대해서 토크하면서 이렇게 벌칙 수행하고 이랬는데, 그 프로그램이 대본 없이 진짜 몇 시간을 그렇게 정말 무대본으로 한다는 것 자체가, 아, 그땐 진짜 다들 신들린 사람들 같았어요.
강병 씨. 그렇죠.
그리고 또 인포메이션과 엔터테인먼트를 접목시켜서 한때 또 시대의 흐름에 한 축을 담당했던 인포테인먼트의 최고봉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스펀지란 프로그램을 또한 오, 육 년 진행하면서 그걸로도 인지도를 또 인기를 많이 올렸고, 그 두 가지가 많이 기억 남죠.
당시에 그 대중들이 뭐 최고의 연예인, 최고의 엠씨로서 이혁재를 사랑할 수밖에 없었던 이유를 스스로가 자평하자면 또 어떻게 꼽을 수가 있을까요?
그때 당시 못 보던 캐릭터였으니까 그런 것 같아요. 개그맨 진행자였어도 그때만 하더라도 다 수려한 외모, 백팔십 넘는 수려하고 아주 미끈한 그런 용모 단정한 그런 진행자들이 어 많이 이렇게 추앙받던, 많이 이렇게 원하던 그런 트렌드에서 저나 뭐 개그맨 윤정수 씨나 이런 분들은 약간 좀 다른 스타일의 진행을 하는 분들이어서 그런 저희들의 전성기가 이제 그때 형성이 된 것 같아요. 요즘은 정말 개성 만점의 진행자들이 많이 나오죠. 그 시초가 뭐 저희들이 아니었나 거의.
네.
네, IMTV 시청자 여러분들과 또 우리 이슈메이커 독자 여러분들, 딴 거 없어요.
네. 네.
네, 이혁재 스튜디오. <laughs>
<laughs> 네.
<laughs> 관심 좀 가져주십시오.